명동성당입니다. 네, 명동성당이고 명동에 오면은 꼭 들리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명동성당 현재는 뷰파인더에 눈을 갖다 대고, 근데 제가 지금 안경 쓰고 있으니까 안경이죠. 안경을 갖다 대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4K 60프레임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사용 중인 35mm 렌즈이지만 실제로 촬영되는 화각은 50mm에 가깝다. 왜냐하면 얘가 알파7 마크4가 크롭이 돼요. 그리고 뭐 보정 기능, 그 focus breathing on 이런 거 다 켜놓으니까 더 좁아져. 그래서 그래도 뭐 손떨림 방지 이것도 제가 최고로 켜놨어요. 그러니까 더 좁아져. 그래서 몇 밀리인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쨌든 35mm는 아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바 이상 하동수였습니다.